그러니까 라인업이 어디 자꾸 우측으로 맞춰진다 그랬지?
네.
한번 원래대로 한번 맞춰봐봐. 라인업 우측에 볼 하나 정도만 맞춰봐봐. 맞췄어?
네.
코치님이 봤을 때는 한 홀컵 하나 정도거든?
네.
근데 지금 유빈이는 가까이 앉아서 봤잖아, 그치? 그러면은 한 세 발짝 뒤로 가서 서서 한번 봐봐. 서서. 거기서 세 발짝 뒤로 가가지고
많이 봤.
많이 본 것 같아? 그럼 다시 지금 기준으로 다시 앞으로 가서 맞추고 다시 뒤로 와서 확인해 봐봐. 어때? 잘 맞춘 것 같아? 지금은 볼 하나 정도 보여?
네.
그럼 코치 확인해 볼게. 지금 정도로 맞춰야 돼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느 위치에 서 있을 때 라인업을 잘하는지 알아야 돼. 유빈이는 지금 봤을 때 공